탄핵광장의 목소리에 화답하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탄핵광장에서 단연코 빛났던 이들은 형형색색의 응원봉을 들었던 여성들이었습니다. 광장은 차별과 혐오에 맞서는 민주주의 광장이었고 다양한 정체성을 드러내며 연대할 수 있는 안전한 공동체였습니다. 저 김재연은 광장을 빛냈던 여성들과 성평등 민주주의로 나아가겠습니다. 첫째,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고 모두의 인권이 존중되는 평등한 사회를 열겠습니다. 극우 세력은 차별과 혐오를 먹고 자랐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으로 성별을 포함해 어떤 이유로도 차별받지 않는 사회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언제 어디서든 여성이 안전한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데이트 폭력, 가정폭력, 스토킹 범죄, 그루밍 성범죄 등의 처벌을 강화하고 비동의 강간죄를 도입하여 젠더 기반 폭력을 막겠습니다. 친밀한 관계 내의 폭력에 단호히 대처하겠습니다. 셋째, 첫 직장에서 퇴직까지 성평등 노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채용 과정에서 성차별에 대한 처벌 규정 강화로 취업한 이후에는 성평등 임금 공시제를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까지 의무화 바로복직제를 도입하고 배제 없는 육아휴직제, 남성 육아휴직 할당제를 도입하겠습니다. 넷째, 여성 농민의 법적 지위와 권리를 보장하고 성평등한 농촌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여성가족부를 성평등부로 전환하고 성평등부 장관을 부총리로 격상시키겠습니다. 여섯째, 남녀동수 실현으로 여성 대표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겠습니다. 정부 구성에서부터 성평등을 실현하겠습니다. 남녀 동수 내각을 구성하고 성평등 승진 목표제로 고위공무원과 공공기관 여성 임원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일곱째, 학교, 공공기관, 민간기업까지 성평등 교육을 의무화하겠습니다. 여덟째, 안전한 임신 중지와 성재생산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아홉째, 이주 여성의 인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성폭력, 성차별로부터 안전한 사업장과 주거 환경을 만들고 출산, 임신 중지 등 성재생산 권리를 보장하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성평등 실현은 우리 모두가 평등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약속입니다. 빛의 혁명이 열어낸 새로운 시대를 평등 공화국으로 꽃피우겠습니다.